복학이라는 말은 무엇을 상징할까? 남들보다 빠르다면 빠르게 다녀온 군대는 그에게 많은 것을 남긴 듯이 보였지만 현실에서는 그리 체감되지 못했다. 과거를 돌이켜볼 때 그래도 갔다 오길 잘했지 정도의 안도일 뿐 그 변화 지점은 미미했고 학교에선 더욱 그랬다. 그에게 복학은 어쩌면 단절을 상징했는지도 모르겠다. 군대만을 다녀왔을 뿐인데 그에게 붙어버린 복학생이란 단어는 사람들에게 거리감을 나타내는 듯 했고 그로 인해 자신 주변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았다. 그는 가끔, 아니 자주 자신이 갓 입학했을 때를 떠올리며 그땐 이렇지 않았는데 라는 회상에 잠겨 몇 안 되는 친구들과 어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는 쓴 소주만 내리삼켰다. 그래도 그에게는 동아리라는 희망이 남아있었다. 원래 자신이 돌아올 곳으로 돌아온 듯 그는 동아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으며 일상은 예전과 같이 돌아가는 듯했다. 흔한 밥 친구도 없었던 그였기에 밥을 먹을 때 편히 부를 사람이 생겼다는 사실은 그에게 왠지 모를 안도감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어느새부턴가 점점 그들에게서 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만나자는 약속도 놀자는 약속도 밥을 먹자는 약속도 부자연스러워지며 마치 자신이 관계에서 매달리는 것만 같이 느껴졌다. 을이 된 듯한 느낌. 사정사정해야 만나줄 것 같은 그들의 태도는 매일 밤잠을 설치게까지 만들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는 관계에서 매우 지쳐 있었고 결국 처음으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내가 군대에 다녀올 동안에 세상은 이리도 변했구나. 그렇게 그에게 복학이란 말은 단절을 상징하는 것처럼 굳어지는 듯했다. 답답한 마음에 그는 밖으로 나가 무작정 뛰거나 걸었다. 지나가는 풍경과 함께 딸려오는 상쾌함은 답답함을 씻어주는 것만 같았다. 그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며 지나온 풍경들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과거에도 걸었던 이 길은 내 흔적을 고스란히 남긴 채 여전히 존재했고, 그때 나를 비춰주던 달빛도 여전히 자리에 있었다. 그때 문득 그는 미묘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는 자기 전 침대에 누워서야 그 감정이 무엇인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 그것은 세상이 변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 변한 것이라는 하나의 깨달음이었다. 군대와 복학이란 단어에 짓눌려 자신의 관계를 바라보는 태도가 달라져 있었음을 그는 알게 되었다. 예전이면 인사를 건네며 스쳐갔을 인연에도 지금은 의미를 부여하며 관계에 너무나도 집착하고 있었다. 복학 후 관계가 자신을 규정해주는 것만 같았고 사람들이 없으면 정말 초라해질 것만 같았다. 하지만 그는 이제 자신의 태도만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핸드폰의 빈 홈 화면에 몇 개 안 되는 카톡에 혼자 먹는 밥에 그리고 가끔 찾아오는 외로운 밤에 연연하지 않았다. 현재 변해버린 자신의 태도를 곱씹어보며 그는 이제 행복하게 잠에 들 수 있었다.
With no way to show it to you.